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주 하나님 아버지, 새성부의 5월 실행위원회를 가질 수 있도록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귀하신 목사님을 통해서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각인시켜 주시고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목회 현장에서 행동신앙으로 보이며 하나님 열꾼으로 살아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일깨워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또 증거하고 또 아버지 성도들을 일깨우시는 잠자는 영혼들을 일깨우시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신앙의 방향을 분명히 설정하고 또 아버지 확실한 목표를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확신을 가지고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어찌하든지 저희들 아버지 이 종교다원주의 가운데서 신앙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속도를 내되 어찌하든지 말씀 중심으로 아버지 속도를 내고 미지근한 신앙에서 아버지 하나님 뛰쳐나오게 도와주옵시고 잠자는 영혼에서 뛰쳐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신앙의 의의 열매가 아버지 하나님 사랑의 열매로 아버지 풍성히 맺게 도와주시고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는 저희들 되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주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 한국교회를 살리기 위해서 저희들의 행동으로 아버지 모범을 보이며 또 아버지 세성부 사역에 저희들이 중점적으로 두고 한국 자원을 영혼 살리는데 주력하기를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영광받아 주옵소서.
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민족을 사랑하셔서 오랜 역사와 전통 속에서 아름다운 이 한반도의 국가를 이루게 하여 주시고 6.25의 환란과 36년의 일제 탄압과 또 배고픔과 모든 것들을 견뎌내가면서 오늘의 또한 복음의 국가로 만들어주신 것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옵나이다. 특별히 코로나로 인한 환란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기에 오히려 아름다운 기회를 삼아서 우리 교회가 더 한 발자국 더 나아가고 진보하고 또 부흥할 수 있는 이 한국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복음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남북 갈등, 또한 동서 갈등, 또한 진보와 또한 보수의 갈등, 여러 가지 진영의 갈등들이 있사온데 하나님이 이 나라에 오직 이 모든 것을 통합하고 하나로 될 수 있는 것은 복음인 줄 아오니 하나님 어서 속히 이 나라를 복음화시켜 주시옵기 원하옵나이다. 우리 교회와 우리 부흥에서부터 먼저 이 일을 앞장서게 하시고 헌신함으로 말미암아서 이 한국 교회가 이 나라가 나라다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많은 위정자들과 또 많은 국회의원들이 새로 뽑혔사오니 좋은 정책으로 이 나라를 이끌어가게 하여 주시고 이 국민들이 다 행복하며 기뻐하는 삶을 사는 귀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우리 항상 동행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전 세계의 코로나로 인해서 힘든 이때에 아버지 죽은 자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전염병의 경고는 살아남은 자를 위한 하나님의 메시지인 줄 우리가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기회에 참으로 많은 교회가 새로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풍요 속에 게으르고 나태하고 교만했던 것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금 주님의 빛을 잘 발휘할 수 있는 복된 교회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교회가 아버지 먼저 본이 되지 못한 것 하나님 용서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보내주실 때에 아버지 하나님 골고다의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실 때에 당신을 힘들게 하고 조롱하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그들을 위해서 주님은 나쁜 눈, 성한 화 한번 안 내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먼저 믿는 자들과 우리 교회들이 하나님 참고 견디는 인내 속에 주님의 신적인 인격을 닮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그 가운데 우리가 주님의 향기를 발할 수 있는 귀한 자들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예전이나 지금이나 동일하신 주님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오니 날마다 새롭게 하시며 아버지 우리 특별히 세성부를 통하여 하나님 꺼져가는 성령의 불길을 아버지 불듯 일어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귀한 분들, 귀한 목사님들 가시는 사역지마다 하나님 동행하여 주셔서 그곳에 하나님의 새 삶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령의 역사를 하여금 다시금 뜨거운 성령의 불길이 교회의 아버지 부흥의 불길이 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할렐루야. 영광을 받으소서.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소원하여 아버지의 뜻을 이루고자 엎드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성부 붙들어 주셔서 정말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는 우리가 아니라 성령님이 하시는 그 바람이 일어나게 하여 주소서. 우리나라를 살리소서. 세계를 살리소서. 우리 부흥사들을 통하여 영혼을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 그 바람이 세계를 불어가게 하소서. 아버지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졌듯이 지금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 주님의 그 사랑으로 이루어진 것이 우리를 통하여 귀한 봉사들을 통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마음에 합한 자들이 되도록 도와주시고 일꾼이 되게 하소서. 아버지의 종들입니다. 종들답게 이 사명을 감당하는 영적인 영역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사모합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데 한마음 되게 하소서.
낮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이 오셔서 발을 씻어주신 것처럼 우리는 이 제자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고, 오늘 귀한 장소를 제공한 우리 오 목사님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대표회장님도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사명을 감당하여 아버지의 마음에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일꾼들 되게 하옵소서. 목회자들이 먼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데 온 마음 다하여 따라가게 하소서. 발자취를 닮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사무총장님께서 광고를 해주시겠습니다.